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지음받은 최고의 존재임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하나님, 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뭐가 있다고요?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. 누가 여러분 보고 뭐 비꼬고 뭐 그래도 그러면 그렇게 해요. 야, 네가 몰라서 그렇지. 참, 하나님이 나를 지을 때부터 다 계획이 있으셨다. 어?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은 최고의 존재임을 기억하고 내 인생에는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셔요. 잊지 마요. 그 축복의 시즌으로 걸어갈 때 마라를 만나고 홍해를 만나고 다 상관없어요. 아, 하나님 다 계획이 있으셔. 그러니까 계획이 있을 땐 뭐예요? 하나님 계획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돼요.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는 것이죠. 그리고 다시 뭘 기억해요? 목적을 분명히 이룰 수 있게 지음을 받았어요. 목적을, 하나님의 선한 일을 반드시 이루어 낼 수 있도록 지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나보고 여러분 스스로 맨날 울고 짜면서 힘 얻지 말고 나 같은 것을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목사님 저 이제 괜찮아요. 아파도 괜찮고 돈이 없어도 괜찮아요. 왜? 하나님이 다 계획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내가 잊어버렸네요. 하나님, 목사님 괜찮아요. 목사님 저를 위해서 큰 걱정하지 말고 목사님 말씀을 쫓아 우리가 새로운 축복의 시즌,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신 그 축복을 먹고 나누며 살아가고 간증하는 인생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맞이하는 축복의 시즌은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또 만끽하고 또 경험하고 그것을 세상에 나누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새로운 축복의 시즌에 뭐예요? 주인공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